와, 형들, 비트코인이 6400만원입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, 앞으로? 자, 일단 비트코인이 오른다는 거는 모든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봤을 때 긍정적 신호로 생각을 합니다. 비트코인이 먼저 오르고 그 뒤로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하면서 오르는 구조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장이 저는 더욱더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비트코인이 6300만원을 찍었다는 말은 우리가 1억이라는 그 이야기, 꿈의 이야기였죠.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가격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늘 그랬었죠. 비트코인 시장은 절대 안 간다. 근데 그걸 계속해서 갈아치우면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. 물론 앞으로도 더 좋은 호재 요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, 다만 흑방이가 걱정되는 것은 조정입니다. 조정이 언제쯤 올까요, 형들? 조정 언제 오노? 조정 안 오고 가는 거야? 응?